저는 부스터 리더이고 나이는 29, 회사원인 차송이라고 합니다. 저한테 러닝은 목줄 같아요. 저를 옥죄는 목줄이 아니라 저를 지켜주는 목줄이에요.
네.
저는 중학교 때부터 계주는 항상 했어요. 체육을 되게 좋아하는 학생이었는데 도중에 제가 20살 때 아프게 돼서 막 걷지도 못했었거든요. 얼굴에 닿는 차가운 바람 느낌이랑 바람 소리랑 그런 느낌을 좋아했거든요.
발병한 거는 20살이었는데요.
네.
그 전부터 아프기는 아팠었어요. 되게 희한하게 무릎이 아프더라고요. 고관절이 좀 쑤시고 아프고 막 이랬었는데 성장통이라고 하고 또 병원에 가서 찍어보면 아무 이상이 없더라고요. 운동 부족이다 그렇게 얘기를 하셔가지고 하루에 3시간씩 걷고 그랬던 것 같아요.
네.
고3 때는 잠을 되게 많이 잤어요. 24시간 중에 16시간은 매일매일 잤던 것 같아요. 근데 그때 당시에는 뭔가 이상하다는 건 느꼈지만 딱히 뭔가 조치를 취할 뭔가가 없어서 그냥 그렇게 지내다가 대학교를 가게 됐던 것 같아요. 16시간씩 잤는데 대학교 간 건 되게 운이 좋았던 거죠.
뭐 체력이.
<laughs> 제 병은 루푸스라고 이제 자가면역 질환이라는, 저를 보호해야 할 백혈구들이 오히려 제 몸을 적군이라고 인식을 해서 저를 공격하게 되는 질환이에요.
네.
통상 관절이나 신장 이쪽에 많이 온다고 하더라고요.
아,
그래서 제가 무릎이 아팠었던 이유도 루푸스 때문이었고, 신장염이 5기까지 있었나? 근데 그 중에 지금 3기라고 했었던 것 같아요. 조금 더 심해지면은 뭐 투석도 해야 되고 들었었던 게 21살 때.
음,
체육 선생님이 되고 싶었는데 선생님이라는 직업은 학생들보다 좀 이렇게 건강하고 튼튼한 모습을 보여야 되는데 내 길이 아닌가 보다 라고 생각을 해서 이제 대학교는 그만두게 되고 꿈을 잃어버렸었죠.
아, 음,
그때는 제 유일한 희망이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되게 암담했던 것 같아요.
음,
우울감에 젖어서 막 울기도 하고 또 초반에는 약을 되게 강하게 썼었어요.
네.
스테로이드를 처방을 받았었는데 많이 먹다가 이거를 확 줄이기 시작을 하면 얼굴이 이만해져요.
그리고 붓기도 엄청 심해지고 얼굴만 땡땡하고 발목만 붓고 그렇게 되게 괴물같이 느껴지는 거예요, 제 자신이. 사람을 마주 앉아서 대화를 하는 것도 좀 힘들어했었어요.
루푸스라는 병이 완치는 되신 거예요, 지금?
아니요, 이거는 난치 질환이라서 평생 안고 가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아,
치료는 따로 받고 있지 않고요. 상태가 많이 호전돼가지고 양약 치료로 약을 먹으면서 조절을 하고 있는 단계인데, 신장염에 대한 관리랑 상태 체크 정도 그렇게 치료를 하고 있어요. 확인을 하기 위함이었어요. 예전의 나로 다시 돌아갈 수 있는가. 아프지만 그래도 회복이 되니까 욕심이 생기더라고요. 다시 달려보고 싶다. 그냥 카카오톡에 검색을 했는데 부스터라고 있네? 해서 <laughs> 들어갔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 달리기의 재시작도 부스터였어요. 부스터에서 첫 달리기를 한 게 오산천 한 바퀴였어요. 그때 한 1km 남겨놓고 못 뛰었던 것 같아요, 그때는. 근데도 기분이 너무 좋았어요. 일단 제가 예전과는 달라졌다는 거? 그때 막 걷지도 못했던 그때를 생각하면서 뛰었던 것 같아요. 너무 행복하다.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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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행복하다. 어렵네요.
<laughs>
저한테 러닝은 목줄 같아요. 저를 옥죄는 목줄이 아니라 저를 지켜주는 목줄이에요.
네.
뭐랄까, 바깥에서 강아지들에 <laughs> 비유하면 좀 그렇긴 한데, 묶어놓는 이유는 남들을 공격하게 하지 않기 위함도 있지만 다른 외부 요인으로부터 보호하려는 것도 있잖아요. 분명하게 밝혀지진 않았는데 여러 요인들 중에 스트레스가 되게 크게 자리 잡혀 있더라고요.
네.
그만큼 저는 생각이 많고 되게 예민한 사람이에요. 부터에서는 장점으로 작용하고 있는 거지만 저 자신한테는 조금 데미지가 있어요.
네.
우울감이 오고 뭐 이런 게 있는데, 달리기를 하면 제가 뭐 예를 들어 이만한 걱정을 가지고 달리기를 시작해요. 달리기를 한다고 전과 후가 달라진 것도 아닌데 저에게 느껴지는 데미지는 다르게 느껴진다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물론 같이 뛰면 더 배로 러닝 자체만으로도 제 생각을 정리시키거나 이렇게 스트레스를 감소시키고 무게를 낮춰주는 그런 역할을 해요.